안녕하세요. 뉴빌드 남경엽 대표입니다. 오늘 우리가 검단으로 갑니다. 요새 인천에서 가장 핫한 검단 신도시 제일풍경채. 우리 제일건설과 해봤나요?
제일은 기억이 안 나네요.
요새 맨날 이제 기억도 안 나고 뭐 했는지 모르고.
아, 다 기억이 안 나요. <laughs>
근데 제 기억으로는 제일풍경채는 처음인 것 같아요.
네. 아, 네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또 보니까 또 약간 평면적인 부분에서 논란이 되는 부분이 또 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예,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낱낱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평면부터 스타트!
스타트!
뉴빌드.
네, 저희가 공고를 한번 올렸습니다. 예, 청약 단지를 좀 해달라.
네. 네네네.
그래가지고 월령이님하고는 두 개를 찍었어요. 검단하고 그 다음에 초월역 두 개 이렇게 찍었고요. 그 다음에 대표님하고는 이제 검단 인테리어 좀 살펴볼 건데, 예, 모델하우스, 이 모델하우스에 두 개가 있어요.
네네네.
84하고 111.
84 111.
예, 111이 지금 논란입니다.
예. 예. 111에, 예, 논란.
예, 네. 뭐 평면도 바로 보시죠.
예.
네, 자, 대표님 평면 어떠세요?
예. 평면요.
예, 첫 느낌.
이제 봤어.
<laughs>
저 보고 이야기해. 무슨, 뭐 열자마자 바로 이야기하래.
아까 보셨잖아요.
아, 아니에요.
자세히 안 보셨나요?
못 본 것처럼 하고 해야지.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아, 처음부터.
<laughs>
<laughs> 자, 일단 평면. 아, 이거 111이에요, 111?
네. 네, 111입니다.
아, 111, 예. 111. 111, 아, 제곱미터죠, 제곱미터.
맞습니다.
예. 보니까, 좀 특이하네요. 현관 쪽도 들어가는 방향이 두 개가 들어가 있네.
맞아요.
들어가 있고, 지금 주방 쪽, 뭐 이리 횡해. <laughs> 와, 뭐 다 옵션으로 해놨구만.
네, 맞습니다.
뭐 일반적이긴 한데, 번호가 이렇게 숫자가 많다는 얘기는 옵션이 많다는 얘기. 그게 이제 유상인지 무상인지를 파악을 해야 되는 거는, 입주자 모집 공고를 보거나 아니면 이제 건설사에서 제공하는 어떤 상품을 봐야 되는데, 이게 지금 뭐 논란이 많이 된다고 하는 게 옵션이 많아서 그런가요?
그쵸, 그쵸. 네네. 음, 맞아요. 되게 세분화해서 만들어놨고, 뭐 예를 들면 현관 팬트리나 이런 것들도 옵션으로 만들어놨어요.
아, 그래요? 네. 네.
기본으로 주는 곳들이 많잖아요.
그런 행동을 하시고.
<laughs>
<laughs> 다 뭐 추가적인 매출을 일으키려고 뭐,
발코니 확장비가 비싸진 않아요, 대신에.
아, 그래요?
예.
뭐 이해는 합니다만, 아, 이제 뭐 근데 평면을 봤을 때는, 현관 쪽 봤을 때 이제 입구가 두 개다 보니까 약간 요런 형태, 일반적으로 많이 보지 않은 그런 형태가 나온 것 같고, 예.
네네. 네네. 네, 기역자로. 네네. 좀 특이하더라고요.
그리고 나머지 부분에 대한 거는 뭐 그런데, 이게 이제 판상형 포베이 형태인데 위에 알파룸 위쪽으로 붙었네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3bay에서, 우리가 3bay에서 4bay를 좋아하는 이유는, 4bay 같은 경우는 침실을 다 한쪽 방향으로 몰아서 그쪽에 다 채광이라든지 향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좋게 하는 건데, 이거는 이제 북쪽으로 하나 붙었어요. 그죠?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한 거는 4bay와 3bay의 어떤 절충되는 어떤 형태 뭐 하나 들어갔다 라고 볼 수 있는 것 같고,
음, 네네. 음, 또 특이한 게 침실 2에 보시면 16번.
예. 16번 뭐예요?
예, 이 붙박이장 이쪽에다 박아놨어요. 아, <laughs> 아니, 옵션으로 해놨어요.
박아놨다는 표현이 뭐야? 없어, 그 사람이 옵션으로 설치를 하셨네 이렇게 이야기하셔야죠.
예, 아셨어요, 아셨어요.
아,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죄송해요.
저희 수준이 이거밖에 안 돼요.
아유.
자, 요 부분에 대한 거.
아, 네네, 네네.
아, 요건 뭐냐면 일반적으로 우리 여기 설치를 많이 하잖아요.
그쵸.
근데 이게 이제 장단점이 있는데, 여기다 이렇게 설치했을 경우는 뭐냐면 문을 열고 들어왔을 때 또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런 경우가 많아요. 이렇게 했을 때 보통 여기다가 가구를 설치할 때는 문이 이렇게 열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쵸, 그쵸, 그쵸.
근데 어쨌든 문 열고 들어왔을 때 바로 이제 장의 형태가 이제 보이는 거죠. 보이는 건데, 이거 같은 경우는 아예 이렇게 날개벽을 만들어서 도어를 이쪽에 설치하고 요렇게 지금 뺀 상태이기 때문에 일단 가구 측면이 안 보이기 때문에 돌출되는 형태는 또 없다.
음, 네네.
그리고 수납의 양을 늘릴 수가 있다.
음,
그리고 세 번째는 여기서 여기까지 폭이 된다면 통상적으로 우리가 침대를 여기다 2m짜리를 하나 놓잖아요.
네네.
그리고 난 다음에 장을 설치하고 거기서 지나다닐 수 있는 보행 통로가 한 600 정도만 확보가 된다면 이런 구조가 훨씬 낫죠.
음, 음. 근데 이제 침실삼이 너무 작아지는 거죠.
근데 이제 그쵸. 그럴 수는 있는데 우리가 여기서의 어떤 행위를 하느냐 그게 중요한 거죠.
예, 예, 예.
예를 들어서 장이 일단 많으면 좋으니까.
음, 네네.
근데 중요한 거는 여기서까지 해서 붙박이장이 보통 보면 사이즈가 60cm 정도예요.
네네.
근데 뭐 이래저래 하면 한 65cm를 보거든요.
그러니까 이 넓이가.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넓이가 60에서 65cm를 보는데 65cm를 하고 여기다가 2m짜리 우리가 침대를 설치를, 그러니까 뭐 싱글이라든지 뭐 더블이라든지 킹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가로에 대한 사이즈만 길이는 대부분 비슷하거든요.
네네. 침대를, 예. 세로는 대부분 2m인 거잖아.
세보면 이제 비슷한 2m 정도 된단 말이에요.
예, 예, 네네.
그러면은 2m를 제외하고 나머지 이 공간에 대한 간격이 보행이 되느냐 안 되느냐, 그걸 일단 봐야 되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laughs> 치수가 없어요.
네네. 네.
치수 좀 제공하라.
제가 <laughs>
<laughs> 제일 평해. 우리 이제 건설사 분들도 이제 보면 좀 치수, 나 근데 왜 안 넣어주는지 알지.
아, <laughs> 더 이상 여기까지.
<laughs> 우리가 이렇게 얘기해봐야 안 넣어줄 이유를 내가 알지.
예, 여기까지. <laughs> 알고 있죠. 예.
<laughs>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한 걸 볼 수가 있다.
저기까지. <laughs> 네.
이것도 VR 좀 보면서 확인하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옵션이 너무 많이 들어간 것 같은데, 그리고 여기도 지금 다 옵션인 것 같아요.
음, 네네.
그죠?
드레스룸도 이따 대표님한테 좀 보고 싶어요. 이게 기역자로 되게 크게 되어 있는데 이게 사용성이 어떨지가 궁금하더라고요.
예. 예.
대표님 보시기에.
그럼 그것도 이제 VR로 보고, 일단 옵션 잠깐 한번 볼까요?
네. 네네. 네, 알겠습니다.
논란이 되는 옵션 우리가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옵션이 이 밑에 빼곡하게 있어요.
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와. <laughs>
옵션. 아니, 이렇게 옵션, 우리가 이 좋은 쪽을 생각하면 건설사에서 다양한 상품을 고객분들의 니즈에 맞춰서 제공해준다. 이건 되게 좋은 건데, 선택적으로 되게 좋은 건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이게 이제 유상이 많을 거 아니에요.
선택지를 주는 거죠. 네, 네. 그쵸.
추가적 매출을 건설사에서 올리려고 한다라는 거고, 단점적인 부분에 대해서 고객들이 봤을 때, 아, 뭐 어떻게 헷갈려. 뭐가 뭔지 막 모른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이렇게 지금 보니까 지금 열 몇 가지인가? 17가지네. 와, 17가지인데, 예.
17가지고 어떤 질문이 많냐면 이 중에서 와, 그래도 꼭 해야 되는 거 그것만 좀 알려주세요.
그런가요?
이런 질문들이 있거든요.
아, 그런가요?
네.
일단 제가 뭐 사실 저희가 아까 내부적으로 다 이렇게 한번 봤는데, 단품 옵션으로 아이템이 들어가는 거예요.
네네. 네네.
이게 이제 다른 건설사 옵션에 따라 또 다른데, 가변형으로 인해서 레이아웃 변경이 되는 부분에 대한 거는 사실은 좀 집중적으로 볼 필요가 있어요. 왜? 레이아웃 변경으로 생기는 어떤 공간에 대한 변화가 생기기 때문에.
네네, 네네.
근데 이건 지금 뭔가 전부 단품이에요.
그러니까 단품이라는 거는 구조적인 변화는 없이 그냥 뭐를 뭐 넣고 빼고, 예, 그 정도.
변화는 없이 뭘 할까 말까. 예를 들어서 뭐 붙박이장을 넣을 거냐, 시스템을 넣을 거냐, 아트월에 뭐 타일을 어떻게 할 거냐, 뭐 이런 거기 때문에 그걸 뭐 찬찬히 읽어보시고 결정하시면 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만약에 선택한다라고 하면 저는 이제 요거 이야기할 것 같아요.
음, 음, 네네.
뭐냐면, 자, 첫 번째, 현관 쪽에 들어갈 때 팬트리 있죠.
네네.
팬트리. 요거 선택할 것 같고, 공간만 있는 형태니까 그렇게 되면, 그렇죠.
이거 선택 안 하면은 그냥 공간만 있는 건데 어쨌든 뭐라도 설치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게 되면 이제 개인이 사서 넣어야 되는데, 이런 거를 팬트리 이렇게 넣으라고 하는 이유는 뭐냐면, 기본적으로 그 공간에 맞는 컬러에 대한 마감재가 시스템 가구에 붙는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그쵸, 그쵸. 아, 그렇게.
그러니까 그게 대한 디자인 아이덴티티를 맞추려면 하는 게 필요하고, 근데 그 개념으로 본다라면 이런 거죠.
통일성을 위해서.
주방에도 보면 팬트리 들어가는 거, 요것도 이제 비슷한 개념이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침실 쪽에 시스템 가구 들어가는 거, 요것도 시스템이니까 좀 하는 게 좋지 않을까.
네네. 네. 안방 드레스룸.
안방 드레스룸. 그래서 저는 이제 현관 쪽, 주방 쪽, 안방 쪽의 시스템 가구는 좀 넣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 좀 해봅니다.
네네. 이게 또 세분화가 되어 있는 게, 주방에 있는 시스템 가구는 고급형이 있고요.
네네.
그리고 침실도 드레스룸도 고급형이 있어요. 아마 VR은 보급형으로 해놨을 것 같은데 대표님의 의견도 이따가 한번 여쭤볼게요. VR 보면서.
근데 VR 보면은 뭐 기본형이 되는 건 없잖아요. 고급형만 있잖아요.
기본형은 없죠. 예, 고급형만 있는데 고급형이 어떤지 한번 알려주십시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시죠.
네.
자, 그럼 VR로, 아니야.
VR.
내가 해야지 왜 본인이 해.
<laughs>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네.
VR 스타트.
스타트!
뉴빌드.
네, 111제곱미터 지금 VR로 들어와 있습니다.
네네네. 네네.
이게 현관인 거죠. 아까 그 기역자 모양. 네.
아, 요렇게. 아, 여기 이제 주방 쪽으로 들어가는 부분이고.
네네네.
아, 지금 이렇게 되는 거죠. 이쪽으로 들어가고, 이쪽으로 들어가고.
네.
여기 있는 신발장의 형태는 약간 화이트 기준으로 뽑고, 여기는 약간, 컬러가 좀 짙은 컬러로 이렇게 했네요. 뭐 이거 뭐 컬러 선정하는 건 디자인적인 부분이니까.
네네. 이렇게 되면은 사용성이 어때요?
저는 있잖아요.
네.
우리가 저번에도 항상 그 이야기했던 게, 그 현관 쪽에서 라운드 동선에서 주방 쪽으로 바로 가는 형태, 그걸 만들었잖아요.
네, 그건 괜찮다고 하셨잖아요.
근데 약간 뭐 발음은 똑바로 하세요.
네. 아, <laughs> 괜찮다고 하셨잖아요.
<laughs> 괜찮다나, 괜찮다나.
<laughs> 아파서 그래요.
이게 지금 이쪽에서, 이건 사실 이건 라운드 동선이라고 이것도 봐야 되겠죠.
네. 그쵸?
어쨌든 이쪽에서 요렇게 들어가고 요렇게 돌 수 있으니까.
네. 순환형으로. 네.
순환형으로. 이것도 약간 뭐 제가 볼 때는요.
<laughs> 말씀을 하세요, 말씀을.
아니, 근데 형태는 좋은데 이게 구조가 안 이뻐.
아, 구조가.
예.
네.
그러니까 저는 이 형태에 대한 거를 해서 얼마나 좋아요.
네.
이게 문 열고 들어와서.
형태라는 거는 뭐예요? 구조라는 건 뭐고?
아, 그러니까 뭐냐면, 비슷한 말이네.
네. 네. <laughs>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이제 이쪽에서 주방으로 바로 갈 수 있는 이 사용성에 쓰이면 좋은데, 현관 문을 열자마자 바로 뻥 뚫려서 저쪽으로 가고, 여기도 이쪽 현관 간다?
아, 어떤 유틸리티는 좋은데.
이렇게 했을 때 이 레이아웃에 대한 배치가 이게 조금
중문이 있으면 어차피 가려지지 않을까요?
뭐 그럴 수도 있죠. 그럴 수는 있는데, 근데 뭐 저는 개인적으로는 글쎄요, 약간 디자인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잘 모르겠어요.
네.
이게 뭐 question인데 그게 이쁜지에 대한 건 잘 모르겠고 사용성은 확실히 좋은 것 같고 <laughs> 뭐라고 이야기 못해.
좀 question mark다. 물음표다. 네. 아, 예. 그냥 취향이다.
취향인데, 근데 어쨌든 이게 사용성 분명히 좋을 거거든요.
취향이다. 네.
근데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봐야 돼.
네네.
주방 쪽에서 들어왔을 때 그 주방에서 우리가 물건을 그렇게 무겁게 들고 와서 주방 쪽으로 갈 수 있는 그 횟수에 대한 빈도가 얼만큼 되냐, 이걸 생각해 봐야 되거든요.
저는 왠지 이런 집에 살면 그런 일이 있을 것 같아요.
예. 뭐.
주방 쪽에 신발을 둔 거예요. 이렇게 들어갔어요.
예. 예.
근데 나올 때는 현관으로 나오는 거죠.
예.
신발 어디 있어? 그럼 또 이제 <laughs> 맨발로 이제 쪼로로로 가가지고 또 거기 가서 신발 신고.
아, 그럴 수도 있네. 신발 그렇게 거나 반대로 뒤로 돌아가거나.
그런 경우가 종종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럴 수도 있겠네요.
예.
저는 개인적으로 있잖아요. 이게 지금 기역자 형태 이렇게 구조를 했는데 만약에 옵션 만들어주면 여기다 만들었을 것 같아요.
어떤 옵션을 만들어요?
뭐냐면 이만큼에 대한 주방, 이제 보조 주방으로 나가는 게 아니라 여기를 막고 이만큼 다 가구로 그냥 해주는 거예요.
아, 주방으로 나가는 게 아니라 이 일대를 다 이렇게 통으로 가구로.
통으로 가구를. 그거 어떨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왜 그러냐면 이것도 디자인하기 나름인데 요새는 그 개인적으로 이제 뭐 자전거를 타거나 골프를 뭐 스포츠 용품 하는 게 그렇게 많잖아요.
네네.
그런 데를 둘 데가 없어가지고 보통 보면 문 바깥쪽에 현관 문 열고 거기다 막 하는데 그거를 좀 이쪽 공간에다가 좀 둘 수 있는 형태가 되지 않을까.
이게 전형적으로 하나를 득하면 하나를 잃는 건데 지금 동선을 득하니까 수납 공간을 잃었네요.
예. 그렇죠.
그런 말씀이시군요. 수납 공간을 아예 꾸렸으면 어땠을까?
그러니까 이제 이걸 만약에 이쪽을 우리가 막는 개념으로 해서 alt를 하나 더 줬다면 차라리 이 공간을 우리가 통으로 다 쓸 수 있잖아요. 여기를.
Alt가 뭐예요?
Alt.
그 옵션?
옵션, 아니요. 그치, 옵션. <laughs> 옵션.
선택지?
그치, 선택하는 거, Alt.
선택지? 네. 네, 네, 네.
ALT 몰라요?
아. <laughs>
지금 우리가 이제 유상 옵션, 무상 옵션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갖다가 차라리 이제 뭐 하나 옵션을 좀 주는 것도 방법이 되지 않았을까.
네네.
뭐 이런 생각을 좀 간단히 해보는데, 일단 그렇습니다.
네.
바닥 마감은 화이트한 개념으로 해서 포세레인 매트한 느낌으로 갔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요 형태로 해서 여기에 이제 이렇게 open shelf로 해서 장식장 개념으로 접근했네요.
문 안 열어도 넣을 수 있는, 네.
예. 그래서 라이팅 이제 이렇게 들어간 것 같고, 이렇게 좀 아무래도 그쵸.
대표님 좋아하시는 라이팅이네요. 네.
<laughs> 고급스럽고. 그럼 뭐하냐고.
<laughs> 네.
이거 그대로 쓰고 있는 거.
아. <laughs>
<laughs> 자, 그러면은 이제 거실로 가볼까요?
아니, 아니, 아까 그 수납장 한 번만, 예, 한 번, 예, 예.
아, 수납장. 아, 여기부터.
예뻐요.
아, 요렇게.
예. 예쁘죠? 저는 괜찮더라고요.
지금 보니까 이런 거죠.
네.
뭐냐면 지금 여기 있는 가구 측면이 이렇게 돌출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빌트인처럼 제대로.
그러니까 원래 툭 튀어나와서 이게 모서리처럼 나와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이제 안에 들어가 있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슬라이딩으로 했는데 문짝이 3개로 했네요. 그죠? 그러면 통상적으로 이런 옵션 같은 경우는 문이 지금 요렇게 하나, 둘, 세 개잖아요.
네. 네네.
문이 중간 문이 이 길이도 이 길이도 열리거든요. 뭐 그렇게 설치하면 예.
양옆으로 어디든 열 수 있는 거군요.
뭐 그렇게 하면 될 것 같고.
네.
그리고 이제 이런 게 공간 활용도에서 보면 좀 뭐 그런 부분이 있죠. 다만 여기서 하나 확인해 봐야 될 건 뭐냐면 지금 여기 있는 에어컨이나 등 라인이 여기서부터 이까지의 센터로 지금 본 거예요. EQ, EQ. 그래서 요렇게 이렇게 센터를 지금 맞춰 놓은 상태고.
음. 같다. 이퀄, 이퀄. 예, 양쪽이. 예, 예.
제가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요. 간혹 정말 정말 건설사에서 이런 거 붙박이장 깊이 생각 안 하고 그냥 등을 여기서부터 이까지 센터 이렇게 턱 거는 경우가 있다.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건설사는 거의 없는데 리모델링 현장에서 이런 게 많이 있어요.
아.
리모델링 현장에서 붙박이장 새로 하나 만들잖아요.
아.
그럼 붙박이장의 사이즈를 제외하고 나머지 공간의 센터에 등을 달아야 되는데 그런 거를 계획을 안 하고 그냥 등은 그대로 두고 붙박이장만 넣어버려요.
네네네. 그쵸. 아, 일단 그냥 전체 공간 가운데 박아버리는 거군요. 아, 죄송해요.
박는다고 뭘 진짜.
<laughs>
아, 참 이 사람 쌈마이네. 아, 죄송합니다.
아, 설치를 하는 거군요.
아, 채널 수준 이거밖에 안 돼요.
<laughs> 죄송해요.
<laughs> 그래서 이제 그런 거, 그런 거 얼굴 빨개져.
아, 반성하겠습니다. 네네.
<laughs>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한 거는 리모델링 시장에서는 필히 한 번 더.
네네. 네.
<laughs> 너무 빨갛다. 너무, 너무래.
네, 네.
<laughs> 하여튼 그렇게 좀 신경 쓰면 좋을 것 같다.
네네, 네네.
이런 거 뭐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자, 다음 이제
요즘 뭐 한 것도 약간 샤틴이나 paint glass 형태로 해서 약간 파란색을 줬는데, 이게, 샤틴 우리가 약간 프로스트가 들어간 형태의 유리 종류예요.
사틴이라는 게, 예, 예.
유리 종류인데 칼라가 블루에 대한 거는 question.
네, 아, 네네. 저 이제 하나 더 여쭤보겠어요. 네.
Blue는 왜 블루를 했을까?
음,
뭐 요런, 여기 이제 전반적으로 여기 있는 어떤 디스플레이라는 이 형태가 그린하고 블루가 들어갔으니까 여기도 이제 블루 계열이 들어갔네요.
음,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모르겠어요. <laughs> 예.
<laughs> 알겠어요. 취향이니까.
예. 뭐 물어보신다고 했던 게 뭐.
이 창이 엄청 크잖아요.
창이 큽니다. 예.
이런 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창이 커나요?
네.
아, 이거.
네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침실 같은 경우는요, 창이 이렇게 가는 경우, 전창이 있고 반창이 있는 경우가 있어요.
네. 그쵸, 그쵸.
근데 이거는 활용도에 따라 달라요. 그리고 보는 거에 따라 다른데, 일단 외부 입면하고도 연관되는 부분이 있고, 다만 이제 이거의 장단점이 있어요. 뭐냐면 밑으로 내려오면 이쪽 벽에 붙여서 가구를 세팅하거나 레이아웃 잡기는 편하다. 다만 크게 가면 채광이라든지 예를 들어 환기가 좀 더 많이 되겠죠.
음, 네.
그런 어떤 장단점이 있으니까.
음, 대신 책상 같은 거 붙이기는 조금 애매한.
힘들죠.
예, 그쵸.
그리고 이제 실질적으로 이렇게 되면요, 보통은 이제 커튼을 설치하기 때문에 그 커튼 공간 200을 띄워야 돼요. 200을 띄우고 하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붙이는 게 좀 한계가 있고, 그러면 이제 이런 공간에 대한 거는 사실은 커튼보다는 블라인드 같은 형태로, 그렇죠.
음, 아, 그렇군요. 네. 이게 내리는 거.
그렇게 해야 벽을 최대한 붙여서 활용할 수 있다.
예, 예.
이 정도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
예.
알겠습니다. 자, 다음 거실 보실 거예요? 주방 보실 거예요?
거실로 가시죠.
거실이요?
이 보니까 이게 이제 있어.
예.
뭐냐면 제일풍경채는요, 약간 화려한 거 좋아해요.
예.
제가 옛날부터 이렇게 제일풍경채 상품 보면 제일풍경채 같은 경우는 조금 약간 블링 블링하고 화려한 거 좀 많이 하는 편이었어요.
네. 여기서 화려하다면 어떤 게 화려한가요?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뭐냐면 요렇게 우리가 샷을 봤을 때 일반적인 거보다 좀 화려하잖아요.
네네.
이게 예를 들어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페트 소재 많이 쓰는데 지금 다 글라스 형태로 들어갔잖아요.
좀 반짝반짝 거리는 그런 느낌?
글라스 형태. 반짝반짝거리는 거. 예. 바닥도 지금 뭐 폴리싱으로 들어갔잖아요. 반짝반짝.
폴리싱이 이제 반짝반짝. 예.
반짝반짝.
<laughs> 네네.
<laughs> 폴리싱으로 반짝반짝하게. 그리고 요새 이제 사실은 요런 패턴이 있는 거, 예를 들어 석자재로 치면, 석종으로 치면 이제 그 비앙코나 볼락스 형태의 흰색의 vein이 들어간 형태, 요런 것들을 이제 타일로 좀 썼는데 사실 폴리싱으로 요새 많이 안 하잖아요.
음,
근데 폴리싱으로 썼단 말이에요.
네네, 그쵸.
이야기 뭐냐면 조명을 받으면 빛이 많이 반사가 된단 말이에요.
음,
그러면 바닥도 폴리싱, 여기도 글라스, 뭐 이런 부분들이 다 블렁블렁 하다는 느낌을.
음,
그러니까 약간 이게 제일 풍경채 스타일인 것 같아요.
음.
자, 그런데 자, 일단 거실로 보면 뭐 여기 라이팅 하나만 딱 들어갔네, 그죠? 그리고 똥 또동 <laughs> 똥똥똥이 아니라 똥또동.
<laughs>
조명은 여기 간접 하나 들어갔고, 그쵸.
그래도 이거 들어간 게 어디예요?
뭐, 예, 좀 많이 넣어주세요.
네.
뭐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잖아요.
<laughs> 아, 네네.
예. 상살 이렇게 상살.
<laughs>
<laughs> 이런 뭐 이야기할 게 없어요. 뭐 너무 일반적인 거고.
네.
아, 요거 이렇게 했네.
여기도 반짝거리는 건가요?
예, 반짝은 똑같은 타일이에요.
그러네요.
똑같은 타일인데 지금 여기는 보면 얘는 어떻게 600에 600가짜리 타일, 얘는 600에 1200가짜리 타일.
음.
그러니까 600에 1200가짜리 타일 쓰고 얘는 그쵸, 사이즈 600, 600각짜리 쓰는 거고.
사이즈인 거죠. 네네. 네네.
지금 바닥에 매지 라인은 맞추는지 잘 모르겠어요. 지금 잘 안 보이는데 뭐 이렇게 맞춰서 할 수는 있겠죠.
음.
다만 이제 이런 거 같은 경우에 아트 월에 거실 아트 월 쪽에 타일을 이렇게 붙이잖아요.
네네. 네.
그럼 머리를 잘 써야 되는 게 뭐냐면 항상 여기 아트 월 쪽하고 요 바닥에 있는 줄눈 라인이 안 맞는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그거는 왜 그러냐면 거실 쪽으로 내려올 때 바닥 쪽에 갔을 때 두 개가 스타트 포인트가 다르기 때문에 그런 문제가 생겨요.
음. 네네. 네네.
근데 그걸 맞추려고 하면, 사실 맞추려고 하면 여기서 만약에 스타트 포인트를 이렇게 시작했다라고 하면 여기 줄눈이 이렇게 끝까지 가야 되는 거야.
네.
끝까지. 근데 이런 문제가 어디 생기냐면 이런 것들이 쉽지 않은 게 현관 쪽에 있잖아요.
어. 네.
현관 쪽에 봤을 때 디딤석이라든지 현관 쪽에서 생기는 어떤 줄눈의 패턴을 봐야 되는데, 그렇죠.
아, 거기서부터 이렇게 이어져 와야 되는 거군요.
그것까지 다 맞추기 힘들단 말이에요.
와.
그러다 보니까 바닥은 주로 바닥을 타일을 깐다고, 거실 바닥을 타일을 깐다고 할 때는 현관에서 이어지오는 부분부터 해서 거실 쪽에 연결될 때 그때 이 줄눈 패턴을 제일 이쁘게 만든단 말이에요.
그러겠네요. 예. 음.
근데 대부분 그렇게 하면 아트 월 쪽하고 안 맞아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제가 저번에도 옛날에 이야기했듯이 아트 월 쪽하고 바닥 타일하고 아트 월 쪽이 안 맞는 데는 그런 어떤 문제 때문에 안 맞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거 말고 바닥은 마루인데 아트 월 타일이 여기서 커팅이, 만약에 여기서 커팅이 시작한다 그러면 그거는 왜 그러지?
네. 네네.
이제 이런 고민, 이제 그런 걸 뭐지?
아, 절반 잘려 있는 그런 경우. 네.
이렇게 할 수는 있는데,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한 거는 좀 있을 수 있다.
네네. 음. 네.
자, 주방에 보면, 주방에도 마찬가지로 이제 사각형 형태로 우물천장을 만들면서 여기 라이팅, 양쪽으로 주고, 여기 이제 거실하고 똑같이 이렇게 줬네요.
라이팅 양쪽으로. 네네. 음.
자, 여기 보시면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좀 블링 블링 해보이잖아요.
이런 장식장 많이 하나요?
많이 하죠. 근데 옛날에도 많이 하고 했는데 요새는 사실은 트렌드상으로 봤을 때 그냥 페타 깔끔하게 많이 하는 경우가 있는데, 개인적으로 이런 포인트로 주면 이쁘죠.
오. 네. 음.
이쁘고, 예를 들어서 이게 브론즈 글라스 형태의 뒤에가 보이지만 약간 색깔이 들어간 형태의 브론즈 글라스에다가 뒤에 라이팅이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음. 네네. 네네.
이렇게. 그러면은 이게 고급스럽게 연출을 할 수 있는 거죠.
저도 딱 봤는데 라이팅이 들어가 있으니까 좋아 보이더라고요.
그렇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이제 이런 가구는 라이팅이 없잖아요.
네네.
뭐 읍습해.
흡수된다고.
아, 이런 똑같은 가구라도.
그렇죠. 뭐 그런 부분은 있고.
음,
야, 요거는 지금 보니까 일단은 하부 여기 이제 후드가 보통 이제 사각으로 나는 스퀘어 형태가 두 개가 붙어 있는 형태로 들어갔는데, 결국에는 이게 어떻게 아일랜드 형태로 가다 보니까 이제 찐빠난 거지.
네. 네. 네네.
이게 다 라인은 다 안 맞고 뭐 이런 거는 뭐 그런 것 같고.
아, 어, 두 개면 더 센가요?
아무래도 듀얼이니까.
아,
예, 듀얼이니까. 그 어떤 협업력이 더 강해지는 거죠.
음,
근데 제가 이제 볼 때는 이런 거죠. 약간 이게 요 있는 하부장 칼라랑 이게 상부장하고 여기 상판하고 여기는 뭐 엔지니어 스톤으로 한 것 같고, 그래서 상부장이 있는데 여기는 또 보면 여기 이렇게 뭔가 상부장이 이렇게 반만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네네. 네네. 음,
그리고 여기 midway가 보면 여기는 이제 화이트 계열로 이렇게 가는데 여기는 또 지금 여기 그레이 칼라로, 짙은 그레이 칼라로 또 이렇게 midway가 갔단 말이에요. 여기 이제 약간 다른 포인트로 간 것 같아요.
네네. 네네.
그런데 여기 있는 문, 게이트 쪽에 있는 요 필름 칼라와 여기는 또 화이트 막 이러다 보니까 사실 블링 블링해 보이긴 하는데 이거 뭐 약간 좀 너무 정신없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막 그래요.
색깔이 너무 많다? 네. 음, 네네.
저는 개인적으로 요런 느낌은 딱 좋은데, 요런 느낌은 딱 좋은데, 요건 딱 좋은데 모르겠어요.
음, 네.
약간 이렇게 봤을 때 약간 too much 같기도 하고 그래 보이네요.
음,
자, 아무튼 그리고 요런 거 보면 이 조명 같은 경우도 나름 신경을 많이 썼어요. 이게 지금 보면 매립 조명을 써서 여기 있는 어떤 이거에다가 요렇게 라이팅을 넣었잖아요.
네네.
뭐 요런
이게 이렇게 쭉 안 가고 왜 이렇게 똥똑똑 넣는 거예요?
그거 디자인이죠.
디자인이에요? 예뻐 보이려고?
뭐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고.
네. 자, 주방 이 정도 보시고 안방 드레스룸.
예, 예, 그렇게 하시죠.
네, 네, 보시죠.
예, 뭐 더 이야기하고 싶은데 미리 나왔네.
아, 예, 예.
드레스룸.
네.
아, 여기다 보니까 요렇게 여기 현관에서 바로 들어오네요.
네.
요렇게. 여기 현관에 바로 들어오는 거잖아요. 여기.
네네네. 드레스룸이에요, 드레스룸.
<laughs>
<laughs>
뉴빌드.
아, 드레스룸.
와, 저는 이거 타운하우스나 이런 데서는 이렇게 큰 드레스룸 봤는데 아파트에서는 거의 처음 본 것 같아요.
드레스룸이, 예. 아, 이게 지금 보니까 드레스룸에도 일단은 공을 많이 들였네요.
네. 음,
일단은 기본적으로 드레스룸인데 있잖아요.
네.
드레스룸인데 여기서는 약간 고급스러운 느낌을 몇 가지를 넣었어요. 뭐냐면, 자, 첫 번째, 약간 이게 대리석 나는 느낌으로 해서 이 연출을 했고, 그 다음에 드레스룸에서도 시스템 선반만 있는 것보다는 이렇게 서랍이 있는 게 조금 더 사용성이나 쓰임새가 커져요.
네. 음,
그리고 세 번째, 라이팅을 또 넣었잖아요.
음, 네네.
이런 부분들이 들어가다 보니까, 그리고 길이가 있다 보니까 약간 또 디럭스해 보는 느낌도 있고, 전반적으로 좀 좋게 뽑았다.
음,
그리고 또 추가로 하나, 줄 포스터, 선반의 위치를 옮길 수 있게끔 요것도 계획을 했다.
이게 위치를 수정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수정할 수 있는 것처럼.
네네.
그러니까 요런 어떤 디테일한 부분에 대한 게 많이 녹여서 넣었네요.
신경 썼다.
이래서 돈을 받는 거구만.
아,
요렇게 해서. 근데 이제 일반인들이 잘 모르고 그냥 봤을 때는 뭐 그럴 수는 있는데, 방금 이야기한 것처럼 마감재에 대한 소재, 그리고 기능적인 부분, 이런 부분들에 대한 거를 곳곳에 좀 잘 살려서 실용성까지 만들었다.
음,
뭐 요 정도 뭐 돈 얼마 받는지 모르겠지만, 우리 금액은 이야기하지 말고 뭐 좀 약간 잘 약간 본인이 모르면 안 되지.
<laughs> 아, 예. 몰라요, 저도. 예.
모른 척 하고 있어요. 알겠습니다. 자, 근데 여기 제가 드레스룸 같은 경우는 이제 돈을 쓸까 말까 좀 고민스러운 게 밖으로 보이는 부분은 아니잖아요.
요렇게. 예. 예. 예, 예, 예.
예, 이 영역이 그냥 나만을 위한 그런 공간이잖아요.
자기 만족이죠.
예, 그러니까요. 예.
우리가 예를 들어서 좋은 집에 산다는 기준 중에 하나가 우리가 디자인하다 보면요, 드레스룸에 대한 고객 니즈가 되게 커요.
아, 그래요?
왜 그러냐면 뭐 보여주는 것도 다 좋은데 실질적으로 내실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이게 보여주는 데는 이쁘게 막 했어. 근데 실질적으로 방 안에 들어오고 뭐 이렇게 들어왔을 때 막 다 없어 보여.
네.
그럼 아니거든. 근데 드레스룸마저도 럭셔리하게 좀 만들어주고, 내가 그러면 예를 들어서 옷 입을 때 맨날, 그렇지.
내가 좀 성공한 사람으로서, 이렇게.
그 옛날에 그 뭐지, 올드보이 보면, 유지태 씨가 그 드레스룸,
예, 그쵸, 그쵸. 이렇게 시계 막 돌아가고, 막.
막 요래요래 막 돌아가고 막.
<laughs> 예, 예, 예.
그런 거 보면 약간 부의 상징처럼 성공한 사람들은 드레스룸 크게 가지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개념으로 좀 접근하면 되지 않을까.
그쵸.
예.
또 자기 만족이 있겠군요.
그렇죠. 그리고 봐봐.
네.
이렇게 막 해서, 자, 요렇게 지금 보면, 요렇게 이제 수납장이 있는데, 위에 지금 이것도 약간 브론즈 글라스로 해놨잖아요.
네.
안에 divider가 나뉘어져 있어.
네, 네. 네, 네.
여기 지금 생각해봐요. 여기서 시계가 막 뱅뱅뱅 돌아가. 와, 보면 좋잖아요.
아, 좋죠.
예.
오늘은 이 시계. 네.
오늘 이 시계.
네.
오늘은 롤렉스.
아.
내일은 뭐, 아닌 게 롤렉스밖에 없어. <laughs> 뭐, 요렇게, 뭐, 할 수 있는 거죠.
뭐 어쨌든, 네. 네.
자, 그리고 욕실, 야, 이거 다른데 이렇게 이쁘게 해놓고 욕실은 왜 또
저 아무 얘기도 안 했어요, 욕실.
할 얘기가 없어.
예, 예.
<laughs> 이게 진짜, 이게 좀 잘 안 되는 거거든. 이게, 다른 욕실.
다른 것도 한번 보시죠. 다른 욕실. 예, 예, 다른 욕실.
알겠습니다. 그럼 부부 욕실.
예. 부부 욕실. 지금 보시고 있는 게 공용 욕실.
그렇죠. 부부 욕실은 그나마 지금 이렇게 만들었네요.
네.
뭐냐면, 그나마 이제 좀 다른 거는 이제 underball 형태로 해서 요렇게 세면대를 카운트 형태로 만들어서 했다라는 거 좀 다른 거고, 세면대인 거죠.
이게 길어도 어쨌든 세면대인 거죠?
세면대인 거고, 사실 이제 이런 건 뭐냐면, 부부 욕실은 사실 손님들이 뭐 잘 안 보잖아.
네.
못 보잖아.
아, 그쵸, 그쵸, 그쵸.
근데 이제 공용 욕실, 보통 그래서 리모델링 할 때도 고객분들이 이렇게 공용 욕실은 호텔처럼 해주세요, 뭐 이런 되게 많아요. 왜?
아, 손님 오면은.
부부 욕실은 그냥 하셔도 돼요. <laughs> 근데 이게 뭐 예산하고도 직결될 수 있는 부분이니까. 근데 어쨌든 공용에 어떤 그런 식을 마시는데 여기는 또 그렇게 했네요.
그쵸, 그쵸. 또 자기 만족. 성공한 남자, 성공한 사람으로서.
그 부부 욕실도 잘해야지.
손 씻을 때도. 이게 부부 욕실.
아, 그렇지.
아, <laughs> 아까 그게 공용 욕실.
<laughs> 아, 이게 부부 욕실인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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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부 욕실. 예.
아, 부부 욕실?
부부를 위한.
공유 욕실이 아니고?
아니, 부부잖아요.
그러면 진짜 이건 성공한 사람들 느낌, 딱 느낌 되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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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이렇게 이만큼 성공했다. 옷 딱 뭐 입고.
공유 욕실을 잘해야지. <laughs> 그리고 이제 이 형태 자체가 약간 이런 구조 자체가 약간 호텔식이에요.
네.
세면대 있고 좌변기 별도로 있고 그 다음 옆에 샤워부스 형태, 요런 형태가 사실은 일반적으로 고객분들이 많이 선호하는 니즈가 좀 반영된 거예요. 왜 그러냐면 구조적인 형태에서 이렇게 나오기 힘들거든요. 그냥 그렇잖아. 문 열면 양변기, 그리고 여기다가 세면대, 그리고 여기다 뭐 욕조나 샤워부스 이 형태인데 왠지 이런 느낌 호텔에서만 볼 수 있는 막 이런 느낌이 좀 있다 보니까.
네네.
그리고 또 하나는 이거 봐, 이거 봐. 여기는 또 600, 600각짜리 썼네요.
타일을 600에 600각짜리를 쓰면서 바닥은 300에 300각짜리 쓰니까 요 두 장이 딱 라인이 맞잖아요.
네.
요런 부분은 또 약간 또 했네.
신경 썼다.
신경 썼네. 공용욕실 좀 더 신경 써주면 좋았을걸. 아이, 참네. 아무튼 뭐 이렇게.
네.
어쨌든 제일풍경채에서도 뭐 이제 타일을 이제 일반 건설사에서도 600, 600각짜리 타일 좀 쓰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어쨌든 이제 이렇게 하다 보니까 톤 매치를 시키기 위해서 바닥에 약간 이 벽에 있는 이 타일과 비슷한 형태로 지금 그렇게 지금 뭐 선택해서 하는 것 같고.
네네.
우리가 이제 알아봤는데 어때요? 우리 뭐 제일풍경 상품에 대해서 우리 박 대표님 생각. 그리고 또 이제 한 줄평 해야 되잖아.
전체, 네. 네, 지금 욕실부터는 제가 집중이 잘 안 되더라고요.
왜요?
한 줄평 뭐라 하지? <laughs> 뭐 어쨌든 네. 전체적으로는 <laughs> 하도 이게 댓글이 안 좋아가지고 제일풍경채 111 타입에 대해서 그런데 경쟁률을 낮추려고 한 그런 댓글이 아닌가 싶긴 했어요.
코를 먹어서.
다만 이제 옵션은 물론 아쉬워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옵션 금액도 보면 헉 하는 경우들도 있잖아요.
뭐 그렇죠. 그래도 구조나 이런 것들은 제가 보기엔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 40평대니까 40평대는 좋잖아요. 넓어서 좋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고 주방이나 이런 것들도 대표님 뭐 이런 것들은 말씀하셨지만 어쨌든 멀리서 봤을 때는 화려하고 괜찮아 보였어요. 그래서 저는 전체적으로 괜찮은 평면이었습니다.
아, 예.
네.
그래서 한 줄평.
<laughs> 좀만 이따 할게요.
아니요, 지금 하세요.
지금 해야 돼요?
예. 미리미리 생각해야지.
좀 봐주세요.
아니, 한 줄평.
안 돼요? 제가 오늘 백신 후유증 때문에 <laughs> 오늘만 패스를 하겠습니다.
아, 백신 후유증 때문에 이제까지 계속 이야기하다 이걸 내가 말을 못하겠다.
예. 예. 부스터샷 때문에 잘 안 돌아가요, 오늘.
아, 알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저는 해야죠.
네. 네. 대표님 하셔야죠.
아, 저는 하겠습니다.
전문가신데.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아, 저 한 줄평. 뭐, 여러 가지 상품에 대한 거는 뭐, 비슷한 생각이고요. 한 줄평은, 공용욕실 정말 이것밖에 안 되겠니?
네네.
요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괜찮네요. 예.
아, 예.
쪼꼬 다음으로. 네.
아, 예. 아무튼 뭐 이번 영상도 참고를 많이 하셔서 인테리어 하시는 분도 청약하시는 분들 이름, 아, 이게 제가 항상 이 영상을 만드는데 저는 사실 우리 채널이 인테리어 관련된 채널이잖아요.
그쵸, 그쵸.
오로지 인테리어만 이야기를 해요.
대한민국 넘버원 인테리어 채널이죠.
넘버원.
네, 넘버원.
아. 그런데 이게 이제 사실 살집 채널에서는 청약 관련된, 부동산 관련된 채널 많이 해서 영상을 만드는데, 여기 이 단지 관련된 청약 정보는 또 살집 채널에 보면 내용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링크 걸어 드릴 테니까 거기 관심 있는 분들은 거기 들어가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콕 해서, 네.
여기까지 우리가 제일풍경채 상품을 알아봤는데, 이번 영상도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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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 다음 시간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댓글.
여기까지 인테리어 맛집 뉴빌드 남겨 대표, 우리 다음 시간에 뵐게요.
네, 살집 채널 박 대표였습니다. 안녕.
제발, 제발이라니까.
제발.
이거 부스타 맞네.
<laughs> 제발.